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백성에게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눈 앞에서 악을 행하여 그의 아버지 다윗이 여호와를 온전히 따름같이 따르지 아니하고
모압의 가증한 그모스를 위하여 예루살렘 앞 산에 산당을 지었고 또 암몬 자손의 가증한 몰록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이방 여인들을 위하여 다 그와 같이 한지라. 그들이 자기의 신들에게 분향하며 제사하더라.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이 일에 대하여 명령하사 다른 신을 따르지 말라 하셨으나 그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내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내가 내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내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내 아들의 손에서 빼앗았거니와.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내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도 이 비를 뚫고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새벽에도 오시고 오전에도 오시고 저녁에도 오실 줄 믿습니다. 네, <laughs> 아무런 아멘을 안 하시네요. <laughs> 네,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신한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우리가 매우 잘 알고 있는 그런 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러워하기도 하고 또 우리의 자녀가 있다면 솔로몬처럼 자랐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들 정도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성경 속에서 굉장히 위대한 인물로 평가를 받습니다. 실제로 솔로몬은 금수저였습니다. 눈 떠보니 왕, 아빠가 누구였습니까? 다윗 왕이었죠. 태어났더니 아버지가 왕이었습니다. 그것도 므낫세 같은 패역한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가장 위대한 왕으로 평가받는 다윗의 왕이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신분뿐만 아니라, 신분이 금수저였는데 다윗은 신분뿐만 아니라 그가 나며, 나면서부터 혹은 낳기 이전에, 태어나기 이전에 맡겨진 사역도 금수저 같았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시면 구약성경 사백칠십삼 페이지입니다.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시면 솔로몬이 태어나기 전부터 솔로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도 금수저처럼 보여요. 우리 십이, 십삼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아멘. 누구에게 하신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예, 다윗에게, 솔로몬의 아버지인 다윗에게 하는 말씀이신데, 너의 몸에서 난 그 씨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신분 자체도 금수저였고 태어나기 전부터 맡겨진 사명도 금수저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사명을 일찌감치 받고 태어난 것이죠. 어, 굉장히 부럽지 않습니까? 어, 태어났더니 아버지가 왕이고 어, 본인이 받은 사명도 하나님의 전을 건축하는 것. 오늘날로 치자면 아주 커다란 교회의 목사님으로 내 아들로 태어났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위하여 한 백억을 마련할 텐데 이 백억 가지고 너는 또 그 다음 성전을 지어라 라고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런 상황이라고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솔로몬은 신분과 사역에서 금수저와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랬던 솔로몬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최종적으로 어떤 평가를 받게 됩니까?
우리가 읽은 열왕기상 십일 장 십일 절을 보면 그렇게 금수저의 신분과 금수저의 사명을 받고 태어난 솔로몬이 하나님께 책망을 받게 됩니다. 오늘 읽은 십일 장 십일 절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 빼앗아서 네 신하에게 주리라.
네, 그렇게 금수저의 모습으로 시작했던 솔로몬에 대한 하나님의 최종적인 평가는 내가 너로부터 이 나라를 반드시 빼앗아서 너의 아들도 아니고 너의 신하에게 주겠다라고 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다윗 때문에 그 나라를 완전히 이방 민족에게 넘긴다거나 그러진 않으시고 일부는 신하에게, 일부는 다윗의 자손에게 어, 주기도, 주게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솔로몬이 태어나기 전부터 그가 받았던 여러 가지 은혜에 비추어 볼 때 오늘 십일 절에서의 평가는 분명 솔로몬에게 큰 잘못이 있는 것이라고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의 어떤 모습 때문에 이러한 평가를 받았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솔로몬의 모습을 돌아보고 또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는 그러한 면모가 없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은, 솔로몬이 이러한 평가를 받게 된 가장 큰 원인은 엉뚱한 대상에 집착했기 때문입니다. 이 절을 보면 솔로몬이 여러 이방 민족의 여인들과 결혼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했고, 그렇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니까 그 이방 여인들이 솔로몬을 유혹을 해서 이방 신들을 따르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러한 행위가 어떻게 이어집니까? 솔로몬이 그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사랑하였더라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원문을 보면 단순하게 사랑했다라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방 여인들과 결혼을 해서 그 이방 여인들을 사랑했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그들을 집착했다, 그들을 사랑한 정도를 넘어서서 그들을 집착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들을 집착해서 들러붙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결혼을 해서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고 그 정도에 그친 것이 아닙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금지하는 이방 여인과의 결혼을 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이 그 여인들에게 들러붙었고 집착했다라고 오늘 말씀은 솔로몬의 마음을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대상에 집착하거나 들러붙어 있을 때 어떤 결과가 발생하게 됩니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행동, 우리의 선택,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가 집착한 대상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단순히 이방 여인과 결혼해서 문제가 아니라 그들과 결혼하면서 이방 여인과 이방 여인들이 가져온 신을 집착적으로 사랑을 했고 심지어 그들에게 들러붙어 있었다라는 것이 오늘 솔로몬이 십일 절에서 하나님께 책망받은 가장 큰 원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집착하는 그 대상이 우리 생각과 우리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과연 오늘 우리는 어떤 것에 집착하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이 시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솔로몬이 그들을 집착적으로 사랑하고 그들의, 어, 솔로몬의 마음이 그들의 들러붙어 있는 결과가 무엇입니까? 삼 절과 사 절에 등장을 합니다. 우리 삼 절, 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왕은 후궁이 칠백 명이요 첩이 삼백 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아멘. 후궁이 몇 명입니까? 칠백 명, 첩이 삼백 명, 토탈 천 명의, 아, 그러니까 본 부인 말고 첩이 천 명 있는 겁니다. 일 년에 한 명씩 만나도 삼 년 걸리는. 아, 저희 총각 때는 이게 되게 부러웠는데, 아, 결혼하고 나서는, 아, 네, 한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 하나님의 질서인 줄을, 어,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집에 갔는데 남편이 집에 똑같은 남편이 천 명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네. <laughs> 그 천 명이 있으면 쉽지 않겠죠. 그 천 명이 문제가 아니라 이 천 명이 각종 이방 나라에서 왔는데 그들이 가지고 온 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들에게 나아가서 그들과 시간을 보낼 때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그 후궁이, 그 첩이 솔로몬에게 자기의 신들에 대해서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하루에 한 명씩 만나서 천 번 얘기를 들어보세요. 삼 년 동안 그 천 명의 후궁들에게 이방 신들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듣는다면, 더군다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상태에서 그들을 집착하고 그들의 마, 그들을 향해 마음이 쓰이고 그들에게 마음이 들러붙어 있는 그 상태에서 그들을 매일 만날 때 그들이 이방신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한다면 솔로몬이 영향을 미치지, 영향을 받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 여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 여인들과 함께 대화를 하는 가운데 분명히 그의 생각과 마음에 큰 영향을 받았고, 이것이 삼 절 보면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라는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사 절에 똑같은 말이 또 반복됩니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라는 구절이 또 한 번 등장을 합니다. 어, 전 처음에 이 구절이 왜 반복되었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좀 공부하면서 묵상을 해보니 어, 삼 절과 사 절 사이에 긴 시간적인 갭이 있는 겁니다. 시간이 흐른 거예요. 단순하게 그냥 성경 저자가 단순하게 반복한 것이 아니라 삼 절과 사 절에는 긴 시간적 흐름이 있는 겁니다. 솔로몬이 그 천명의 후궁들을 맞이해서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집착하고 그들에게 마음이 들러붙어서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다. 여기까지 끝난 것이고요. 사 절을 보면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로 시작을 합니다. 이제 시간이 흘렀습니다. 솔로몬이 나이가 많게 되었습니다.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렸다라고 또 한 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 절에 돌아서게 했다와 사 절에 돌아서게 했다는 히브리어로 보면, 원어로 보면 동사의 형태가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강조할 때 동사 앞에 부사를 쓰죠. 예를 들어 배불러 라는 말을 이제 강조할 때 앞에 뭘 붙이죠? 진짜, 엄청, 뭐 겁나게 <laughs> 이런 것들을 붙입니다. 그래서 뭐 억수로 이런 식으로 앞에 부사를 붙여서 뒤에 나오는 형용사나 동사를 강조합니다. 그런데 히브리어는 동사 모양 자체가 바뀝니다. 그러니까 삼 절에 나오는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다라는 동사는 어, 칼형이라고 해서 아주 기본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다고요. 시간이 흘러서 사 절에서 나오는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렸다라고 하는 여기에 동사는 히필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용어는 뭐 굳이 아실 필요 없는데 이 뒤에 사 절에 나오는 요 돌아서게 했다는 강조형이에요. 삼 절은 그냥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다고요. 사 절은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완전히 돌아서게 했다입니다. 삼 절과 사 절에서 시간적인 흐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시간적인 흐름이 있고 시간이 흐르면서 처음에는 조금 돌아섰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여인들로 인해서 솔로몬의 마음이 완전히 돌아서게 되었다라는 것을 삼 절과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잘못된 대상을 향해 집착하고 그의 마음을 들러붙게 했을 때 처음에는 마음이 조금 돌아섰지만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그의 마음이 더욱더 완전히 온전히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게 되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 뭐 왕인데 고대의 왕이 후궁 백 명, 천 명 맞이하는 것 뭐가 문제냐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 많은 왕들은 많은 후궁을 두었습니다. 그 자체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을 후궁으로 둔 것이 문제였고, 그 이방 여인들이 가져온 신들의 마음이 쓰인 것이 문제였고, 그 이방 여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집착되고 들러붙은 것이 문제가 된 것이었음을 기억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결과 솔로몬은 처음에는 마음이 조금 돌아섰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노년에 이를수록, 나이가 들수록 그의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완전히 돌아서게 되었고 오늘 십일 절에서의 평가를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인생 전체를 놓고 생각해 봤을 때 솔로몬은 금수저로 태어났지만, 금수저로서의 신분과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그가 잘못된 대상을 향해 마음을 쏟고 집착했을 때 그 결과가 결국 하나님께로 멀어지고 하나님께로부터 책망받는 그 결과로 이어지게 되었음을 기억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한 권의 책이 떠올랐습니다. 어, 제임스 스미스라는 신학자가 습관이 영성이다라는 책을 쓰였어요. 제목을 한번 따라 읽겠습니다. 습관이 영성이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행동하는 그 작은 행동들이 모여서 우리의 영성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하는 그 작은 행위들, 그 작은 생각들, 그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우리의 영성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행하는 우리의 그 작은 행동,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행하는 우리의 그 작은 선택들이 모이고 모여서 우리의 습, 영, 습관을 이루고 그 습관이 우리의 영성을 규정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바로 이 지점에서 실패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솔로몬은 매일매일 생각하고 선택하고 행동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이방 여인들이 가져온 그 신들의 영향을 너무도 많이 받은 것이에요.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그들과 함께 대화를 나누고 그들과 함께 감정을 나누는 가운데 그의 생각, 그의 행동, 그의 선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방향으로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틀어졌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의 그런 습관이 오랜 시간 형성되었고 그런 습관이 모여 솔로몬의 영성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노년에 결국 하나님께 큰 책망을 받는 그런 왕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와 반면에 다윗은 오히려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 번 더 말씀을 찾겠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 구약성경 팔백육십일 페이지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 칠십팔 편 칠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아멘. 이것은 다윗이 솔로몬과 전혀 다른 결말을 갖게 된 가장 큰 원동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디에서 택하셨다고 합니까? 예, 양의 우리예요. 양의 우리. 양의 우리는 어디에 있을까요? 이런 도심에 있을까요? 사람이 없는 허허벌판에 있을까요? 사람이 없는 허허벌판에 있습니다. 다윗은 아무도 없는 그곳에서 자신의 습관을 지킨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도 없는 그 허허벌판에서 양을 치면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믿으며 양들을 구하고, 맹수가 양들을 물어서 잡아갈 때 하나님께 의지하며 그 양들을 지킨 그 다윗의 모습이 다윗의 습관을 형성했고 다윗의 좋은 영성을 형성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택하실 때 왕궁이나 이런 데서 택하신 것이 아니라 양의 우리에서 취하셔서 칠십일 절 보시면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과 솔로몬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입니까? 바로 습관에 있는 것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사람이 없는 곳에서, 심지어 하나님도 보시지 않는 것처럼 여겨지는 홀로 있는 그 장소에서 다윗이 만든 습관과 솔로몬이 만든 습관이 전혀 달랐고, 결국 그 습관들이 다윗과 솔로몬의 영성에 차이를 가져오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결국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께 칭찬받는 왕으로 남았고, 솔로몬은 정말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을 법한 금수저의 모습으로 출발을 했지만 결국 오늘 십일 절에서 말씀처럼 하나님께 책망을 받는 결과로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하는 가운데 우리가 다시 한번 솔로몬의 생애를 돌아보며 과연 우리 안에는 그런 것이 없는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 말고 우리가 집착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이 들러붙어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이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혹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닌 그릇된 것을 사랑하고 그릇된 것에 우리의 마음이 들러붙어 있어 우리가 잘못된 습관을 형성하고 잘못된 영성으로 나아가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다시 한번 마음을 결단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솔로몬의 모습을 통해서 이 시간 하나님, 우리가 솔로몬처럼 헛된 것에 마음을 쏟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마음을 쏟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아무도 없는 곳에서 행하는 생각과 선택과 결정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그런 것들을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좋은 영성, 선한 영성을 이루는 그런 매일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결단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솔로몬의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에 마음을 쏟고 그런 곳에 집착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다시 한번 주님께 결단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향해 우리의 마음을 쏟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을 향해 우리의 마음이 향하게 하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들만 우리가 집착하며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신생의 귀한 성도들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